산길을 걷다. 조승종. 산속의 숲길을 걷는다. 흙과 돌덩이들만이 뒤덮인 좁은 오솔길 따라서 험한 길을 조심스레 걷는다. 울창한 나뭇가지 숲속에 파란 풀잎들이 반기는 듯이 바람에 살랑살랑거리고 새소리들이 아름답게 들린다. 높은 비탈길을 오를 때는 넘어지지 않게 걸어야 한다. 마치 우리들 인생의 삶이 때론 험한 길을 걸어야 하듯 언덕길을 잘 올라가야만 한다. 산등성이에 힘겹게 오르고 산마루 아래를 바라다 본다. 산 아래에 드넓게 펼쳐진 경관들이 참 아름답게 보인다. 세상의 산 정상에 올라오니 내가 제일 높은 줄 알았는데 저편에 더 높은 산들이 있고 나는 다시 산을 내려가야 한다.